가는 가슴 난 몰래 설렜지. 사랑한다고 말해줘. 당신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고원의 도시 태백에 또 눈이 실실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태백 사람들이 바라는 눈은 이런 눈이 아니고, 응? 폭자가 들어가는 눈이 와야 되는데, 눈 치는 사람들이 또 들을 때는 또, 응? 뭐라 하시겠지만은, 태백 시민들의 어떤 전체적인 이익을 위해서는 한 30 내지 40cm급 눈이 한번 와야 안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태백은 겨울에 함백산, 태백산 뭐 이런 그 산들의 어떤 연관된, 그런 매출이 많은데, 올해는 눈다운 눈이 한 번도 안 와가지고 아주 고민이 깊습니다, 여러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언제쯤 한번 눈다운 눈이 올란지. 눈 칠 때 좀 힘들더라도 좀 눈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태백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조그만한 동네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제일 번화가인데 이렇게 응? 움직이는 사람이 없으니 이게 장사가 될 리가 있나 말이지. 이게. 그전 같으면 서로 아이고야 눈 봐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눈이 내리네 당신이 가버린 지금 눈이 내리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좀 이왕 응? 저 오는 거 좀 팍팍 와가지고 태백의 겨울 경기를 조금만 좀 좋아질 수 있도록 펑펑펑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하얀 가루 눈가루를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바람이 불어와도 생각이 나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구름이 지나가도 생각이 난다. 아, 눈발이 좀 거세지긴 하는데 많이 와야 되는데. 돌아온다고 약속해놓고 오지 않는 야속한 니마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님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약 500m 앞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앞 30km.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2단계 포춘빌 삼성프라자 소방도로 황지동 0.4km.
포춘빌, 포춘빌. 포춘이란 게 영어인가? 포춘. 영자지 중에 포춘지라는 게 이제 포춘지. 포춘. 오호라, 눈발이 조금씩 강해지는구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반가운 눈발이 있을 수가 있나. 눈이 내리네. 당신이 가버린 지금. 두루루. 어휴, 그래도 길거리에 좀 보기는 좋은데, 이왕이면 뭉텅뭉텅 와가지고 좀 태백 택시 기사님들, 응? 올 겨울 좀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좀 이렇게. 아이고, 바리게트가 내려가는구나. 바리게트. 바리게트가 올라가나 내려가나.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저렇게 바닥바닥 하면은 뭐 어떻게 가라고. 뭐야 이거. 이 아저씨 왜 이래? 응? 뭐 하는 짓이야? 택시도 못 가게 어디로 오고 있는 거야 지금? 어디로? 어이구, 희한한 사람이냐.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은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촉할까. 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춘몽 중에 또다시 춘몽일세. 세상사 일장 춘몽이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쓸데없는 욕심, 응? 물욕, 애욕 뭐 이런 거 조금만 내려놓으면은 세상살이가 편할 텐데 사람들은 절대로 아니 내려놓더라.
3단계 아름다운 나날 3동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여기 손드네.
배차 성공되었습니다.
아, 요건 취소. 취소. 취소.
완료되었습니다.
안 나오지, 차비 놔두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왔다 하면은 뭐 택시비 오고 가고 쓰고 난리 났네.
장대 아름다운 나날 3동 3호 상당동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이게.
아이고, 뭐 앞에가 집구석 석 달나 들어앉아서 차비 하나 안 쓰고.
0.8km.
아하.
<laughs> 안 그래도
어. 예. 어디로 모시면 됩니까?
저 서도요.
예. 아이고, 눈이 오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유, 눈말로 좀 와야 돼.
눈이 와. 눈 좀 많이 돼요.
야, 이거
어. 태백은 그래도 겨울에 눈이 와야 좀 돌아가지.
그 이래 태백이 눈 이래 오는 거 이거 본래 처음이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죠?
야,
저도 못 봤어요. 여기는 없다 해도 저 산에는 눈이 꽤 많거든요. 산에도 눈이 별로 없어요.
옛날에는 딴 데 눈 나와도 여기 눈 오고
그치.
기후 변화로
근데 그건 진짜 눈길이 바뀌었나 봐.
바뀌었어.
어.
아, 옛날에 우리 큰아 고등학교 강릉 시험 치러 가가지고 눈이 마여가 기차가 못 땡기가 못 왔잖아.
야. 이야, 그 기차를 웬만하면 가는데.
응, 그럴 때
아이고.
79년도인가.
아, 따, 야, 옛날 이야기다.
옛날 얘기지.
79년도면은 그 박정희 대통령 시해 당한 해 같은데?
어, 79년도 10월 26일.
맞죠? 11.6 사건. 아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70년도 왔으니까 초등학교.
그때 국민학교라 그랬지.
어, 초등학교 때 들었어요. 그 원주 있다가 들어가지고 2학년 80 얼마나 고등학교만
야, 옛날 이야기네. 옛날 이야기야. 이야, 옛날 이야기야.
산을 파먹어도 사람의 속에 지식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말씀은 맞아요.
지식과 기술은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거야.
예, 예, 맞아요.
돈은 관리 잘못하면
전방에 과속
어,
그냥 진짜로 거품처럼 날아가지만도
방지턱이
어, 어.
지식하고 기술을 자기 생명 끝나는 날까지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가 그래 지혜로워야 되는 거야.
아, 그 참 멋진 말씀이네.
아이고 그럴 때 나 이거 뭐도 내가 강릉 아들 공부시키면 남이 얼마나 비비선지 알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그지 잘못된 거지, 그거는.
아이고 그럼.
뭐 말하자면 때거리도 없는데 공부시키려 한다고 그런 식으로.
아니 때깔이 없고 그럴 정신 아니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그렇지는 하지만도 그럼 요 내가 선생한테 중학교 가니까 카더라고.
아니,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니까요.
나는 또 요 지역에 고등학교 안 하려고 마시게려고 그리고 원주 고등학교 보내라 하더라고.
음,
그 안 그러면 그 선생이 해. 그러면 우리 아들 이름이 현욱이네.
어.
현욱이 어머니 여기 아파가지고 파마를 못했다.
아, <coughs> 아이고, 눈이여 좀 펑펑 와라. 아니, 무슨 택시 기사가 눈 오길 바라고 있으니 이 태백에 이 눈이 얼마나 겨울에 경기를 좌우하느냐. 응? 더군다나 정상적인 지금 시절도 아니고, 태백은 눈만 산에 많이 있으면은 겨울에 상당히 이게 짭짤합니다, 여러분. 뭐 코로나고 나발이고 이런 걸 떠나서 눈만 많으면은, 많은 등산객들이 태백 주변에 큰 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올해는 산에 눈이 없어가지고 뭐 저쪽에 어디나 단골에 그 유명한 품바 그 버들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뭐 이렇게 공연을 이렇게 오셨는데, 거기도 역시 산에 눈이 없으니까 낮에 이렇게 보니까 몇 곡 하고 말고 몇 곡 하고 말고 이러던데, 아, 참. 바람에 실어 어느 쿨 도령에게 시집가려는 총각들의 애만 태운 금산 아가씨.
아, 눈발이 조금 굵어지긴 굵어지네. 한 10cm만 왔으면 딱 좋겠는데. 10cm. 아, 여기는 좀 쌓였네. 쌓였어. 어이구, 눈이 쌓이기 시작하는구나. 좀 올라마 제대로 좀 와야지. 어이구, 요런 거는 이렇게 좀 싹 들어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이구야, 멋있게 오는구나. 자동차 헤드라이트에 비치는 가로등에 모처럼 또 이렇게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가로등도 졸고 있는 이 오는 골목길에 두 손을 마주잡고. 아이고, 눈 오는 장면이라도 열심히 찍어야지. 그래야지 또, 응? 올 여름에 또 도깨비 영상으로 또 이렇게 눈 구경이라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자, 조금 전에 형님하고 이제 저녁 한 그릇 먹고, 조금 쉬었다 하려고, 도깨비 본부, 태백산 단골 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뵙겠습니다.